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김은영 행정사입니다. 예. 어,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 <laughs> 예, 사무실에서 있는데도 으슬으슬 떨리는 게, 그래서 히터를 틀어놨는데도 좀 많이 춥네요. 예. 어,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어, 뿌리산업에 관한 얘기를 얘기하려고 합니다. 뿌리산업 이제 그 확인서 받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음, 그 우리나라의 모든 사업의 근간이 되는 게 뿌리산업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뿌리산업이라는 거는 주조, 금형, 소형 가공, 용접, 표면 처리, 열 처리 등의 공정기술을 활용해서 사업을 영위하는 업종으로 이제 제조업의 근간을 이루는 사업을 이제 뿌리산업이라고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면 이제 이 뿌리산업으로 이제 그 인정을 받으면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 행정사들도 이제 다양한 사업 인허가 관련 부분에서 컨설팅을 하면서 뿌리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혜택을 받고자 많이 하는데, 특히 여러 가지 이제 외국인 근로자를 뭐 이제 채용한다든가 여러 가지 있는데, 어, 특히 외국인 근로자 이제 신구, 신규 이제 고용 허가 이제 발급 한도 이제 한 명이 이제 추가되는 부분도 있고요. 이 세븐 숙련 기능 인력의 특례 적용에 대해서 일반 기업체에 비해서 연령 제한 이제 사십 세, 학년 제한, 학력, 학력 제한 이제 고졸 이상, 한국어 능력 이 급 이상의 숙련 기능 인력의 조건이 이제 완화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네. 어, 그 다음에 내국인 피보험자 수가 오 인에서 구 인의 경우에는 한 명의 숙련 기능공을 이제 허용을 해서 일반 기업보다도 좀 더 완화된 조건으로 이 세븐 비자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이제 뿌리 기업을 이제 확인 신청을 해서 이제 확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공장 등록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공장 등록을 하기 위해서도 이제 저희 전문 행정사들이 이제 공장 등록을 이제 하는데, 또 공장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을 합니다. 그래서 해당 공장이 등록될 수 있는 여건을 봐야 되고요. 그 공장 면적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지 미만인지, 그 공장 업종이 그 지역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, 들어갈 수 있는지, 여러 가지 지구단위 계획이라든가 여러 가지 건축법상 용도라든가 이런 걸 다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걸 확인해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뭐니 뭐니 중요한 거는 산업 분류 코드를 우리가 공장 등록할 때 들어가야 되는데, 이 산업 분류 코드가 공장 등록증에 맞게 잘, 잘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공장 등록을 할 때는 산업 분류 코드상 코드번호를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지만 나중에 뿌리산업 확인증을 받을 때, 확인서를 받을 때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oughs> 어, 그러면 어, 산업분류 코드는 일 차 산업분류 코드, 이 차 산업분류 코드 이렇게 나눠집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확인해서 각각 코드를 넣어서 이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. 그 다음에 그, 어, 각각 코드를 좀 정확하게 찾는 부분들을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산업분류 코드는 어, 통계청 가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확인할 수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 이렇게 뿌리 산업은 이제 주조, 금형, 뭐 소성 가공, 표면 처리, 열 처리 등 이제 공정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활용하는 사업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런 업종을 말하는데, 그러면은 이 업종인데 조건을 확인을 이제 조건이 이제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 조건이 뭐냐면 일 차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산업 분류 코드에 해당하는 사업장이어야 되고요. 또는 이 차 산업 분류 코드에 이 차 산업 분류 코드에 해당을 하고 업종별 해당하는 품목 중에 한 가지 이상을 생산하는 사업장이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일 차, 이 차 분류 코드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않으나 용접 기술을 활용한 매출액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이제 사업장이 해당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조건별 이제 신청 서류를 좀 볼게요. 일 차 산업 분류 코드에 해당하는 사업장 경우에는 어 이제 뿌리산업 확인서하고 이제 신청이나 신분증, 그다음에 공장 등록증, 이제 다른 거 다 어렵지 않은데 공장 등록증을 받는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뿌리산업 이거 확인서를 받을 때 저희한테 먼저 공장 등록을 먼저 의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뿌리산업 확인서를 받도록 이제 말씀을 하시죠. 그 다음에 이 차 산업 분류 코드에 해당되며 코드별 해당하는 이제 품목 중에 한 가지 이상을 생산하는 사업장 경우에는, 경우에는 뿌리산업 이제 확인서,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신청자 이제 신분증 사본, 공장 등록증, 품목 기술 설명서, 이 차 분류 업종에 해당하는 품목에 관한 이제 설명서가 필요합니다. 네. 그 다음에 그 일, 이 차 산업 분류 코드에는 해당되지는 않으나 뿌리 기업을 활용한 매출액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이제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뿌리 산업 확인서, 그 다음에 이제 대표자 신분증 사본 하나 있어야 되고요. 공장 등록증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품목 기술 설명서, 뿌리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생산하는 어떤 품목에 대해서 그 설명서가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뿌리산업 매출액 확인서 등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뿌리산업에 관한 내용을 좀 확인해 봤고요. 뿌리기업 이제 확인서를 받기 위해서는 이런 절차와 이런 부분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네. 끝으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 연락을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<laughs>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